커피포트의 뚜껑을 열어 물을 담으세요. 커피포트를 커피포트 받침대 위에 올리세요. 커피포트 버튼을 눌러 물을 끓이세요. 컵라면의 뚜껑을 여세요. 안에 들어있는 스프를 밖으로 꺼내세요. 브레이크와 분말 스프를 뜯어 내용물을 넣으세요. 커피포트에 물이 다 끓었습니다. 을 조심하세요. 컵라면 용기의 선에 맞춰 물을 따르고 뚜껑을 닫으세요. 컵라면이 익을기까지 삼 분이 걸립니다. 기다려주세요. 컵라면 뚜껑을 열어 확인. 물을 적당히 넣어 맛있는 컵라면이